피아노 건반을 한번 <laughs> 그려보겠습니다. 자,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, 도. 너의 검은 건반이 어디 있는지 알아? 도, 레 사이에 검은 건반 있어. 그 다음 레, 미 사이에 있어. 오, 파, 솔 사이에 있어. 솔, 라 사이에 있어. 라, 시 사이에 있어. 이거 맞아? 맞아. 자, 옥타브부터 할게. 옥타브는 도레미파솔라 시까지, 그 다음 도가 오기 전까지를 이걸 한 옥타브라 그래. 그러면 노래 잘하는 사람한테 뭐라 그러냐? 어, 그래? 너 그럼 몇 옥타브까지 올라가? 도레미파솔라 시 하나의 옥타브, 도레미파솔라 시 두 번째 옥타브, 도레미파솔라 시 세 번째 옥타브. 그래서 좋은 날 아, 아, 아 이렇게 옥타브를 올린다고 하는 거야. 아, 이제 옥타브 개념 알았어. 그 다음 왜 흰 건반과 검은 건반이 있을까? 그렇지. 반음이랑 온음이란 개념이 나올 건데 반음 올린다는 걸 도 뭐라고 할까? 도 옆에다 뭘 붙이거든? 도샵이라 그래. 그럼 도와 도샵 사이가 반음이야? 반음이 뭔데요? 반절이라고. 온전하지가 않다고. 그러면 도샵과 레 사이도 반음 차이야. 그러면 반음, 반음, 반절, 반절 합치면 온전한 하나가 되지. 그래서 도와 레 사이는 반음이야, 온음이야? 온음이야. 그런데 미하고 파 사이에는 검은 건반이 있어, 없어? 그럼 미하고 파 사이는 온음 차이일까, 반음 차이일까? 반음 차이지. 중간에 아무것도 없잖아. 딱 한 칸씩 반음씩만 커지는 거야. 그럼 숫자를 세볼게. 한 옥타브에 반음이 총 몇 개가 있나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까지 한 옥타브에는 반음이 몇 개? 이게 12음 기법이야. 이걸 평균율이라고 해서 옛날에 만들어놨던 거야.